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 게임을 할 겁니다. 이게 벌써 7편의 일곱 번째 브롤스타즈죠. 오늘 시작해보겠습니다. 레온으로 Go go!
Let's go!
일단 솔로 가야 되니까 솔직히 그냥 키워볼까?
Don't make me get heat up.
아! 아니, 여러분 이거 실화야? 아니, 이거 실화야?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게임할 때 장비가 부족해서 이거를 하고 알려줄게요. 이거를 하고 게임을 하면 훨씬 더 잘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일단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꿈도 안 돼도 생각이 좋지. 지금 바로 가. 지금 바로. 오랜만에 빡겜도 되겠네요. 오랜만에 아주 빡겜이 되겠네요. 아! 아, 여러분. 저 이거 불을 접어야 되나요? 아, 이 불을
Let's go!
저 접어야죠. 위기입니다. 지금 가자. 여러분, 저 이대로 불을 접어야 돼요? 아, 이대로 저 접어야 되나 봐요. 저 이제 불을 접어야 되나 봐요. 아니요, 그래도 희망이 있으니까 지오쇼단 가겠습니다. 저는 될 때까지 하는 남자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오랜만에 빡겜도 되겠네요. 오랜만에 빡겜도 되는구만. 그리고 그럼 시작해볼게요. 오랜만에 아주 빡겜 좀 되겠네요. 자, 여러분 같이 가볼게요. 야, 엘프리모, 야, 조용, 조용, 조용. 오랜만에 이거 빡겜도 되겠는데? 예!
오랜만에 이렇게 캔디 다 1등. 제발 1등.
No rest for the wicked.
1등. 잠깐만요. 이거, 여기 보석 있었는데? 보석 있어요. 시간인데. 시다운. 나왔습니다. 시다운. 나왔습니다.
Invisibility.
1등! 1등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했잖아요. 저는 한 번 시작하면 끝을 본다고요. 와, 1등 했습니다. 와, 1등. 야, 1등 미쳤다. 와, 1등. 와, 토큰도 겁나 많이 들었어. 와, 1등. 와, 와, 미쳤다. 와, 1등이다, 1등. 잠깐만. 자, 오늘은 다시 시작을 해봅시다. 이번엔 레온 말고 애쉬 갈게요. 아까 전에 1등 했으니까 이번엔 2등 갑시다. 2등. 갑시다. 헤드폰 끼고
I'm so manky.
출동. 서지랑 같이, 아, 둘이랑 같이. 서지가 안 나. 서지가 안 나. 둘이랑 같이 친구나. 까비네. 서지가 더 좋은데. 오. 오. 아니, 근데 제가 1등을 해서 아무거나 나오면 된다고는 이 정도는 아닌데요, 선생님? 브롤스타즈! 제대로 좀 하세요. 아이고, 잠깐만요. 왜. 이거 이렇게는 해달라고는 안 했는데.
I smell rubbish.
쓸쓸하네요. 아, 진짜 접을까, 이거? 아, 뭐야. 저 이거 진짜 접어야 돼요. 게임이 나한테 안 맞는 건가, 아니면? 나한테 이거 게임이 안 맞는 건가? 나한테 이 게임이? 이 게임이 나한테 안 맞는 건가? 딴 걸로 해야 되나? 딴 걸로 바꿔야 되나? 여러분, 저 진짜 고민이 하나 있는데 말해도 될까요? 저 이거 게임을 못해서 그런데 저는 주제를 뭐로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의 댓글을 토론해 주세요. 만약에 이거 게임이 좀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이거 접어야 되겠습니다. 브롤스타즈 이거 지금 한지 지금 한 달이 넘어가고 있는데 아직도 조회수를 많이 못 올랐어요. 그래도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일어서 볼게요. 네, 이렇게 슬퍼하면 또 안 되니까. 슬퍼하면 또 안 되니까 다시 한번 시작해볼게요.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눌렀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In it to in it.
이거 지금 해야 된다, 이거. 여러분, 저 이거 진짜 망한 거예요. 진짜 망했어. 캐릭터 같지 않는데. 이게 뭡니까?
I smell
캐릭터 같지 않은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발! 아씨. 아씨.
Time to move to the boombox.
활성화. 잠깐만요. 얼른 다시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쉬 말고 프랭크 가보자. 더운데 이것도 벗고 있어. 일단 이것도 벗고 얼른 벗고 4대씩 얼마나 프랭크 4대씩 얘를 한 번에 먹어. 어제 잠시만 아닙니다. 어, 뭐야, 뭐야. 아, 한 번에. 야, 콜트, 콜트. 아, 이게 뭔데, 이게. 하나님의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신 겁니까? 아니요. 갈게요. 여기다. 대리를 했죠. 와와와와!
와, 쇼다! 와! 와, 하자마자 죽었네. <laughs> 그치, 이거 다들 좀 떨어졌어요. 예! 1등입니다요, 여러분. 와! 1등 했습니다요. 제가 할 수 있다고 말했지 않습니까? 호롤롤롤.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 저 이거 게임 채널로 다 전향하고 맞아요. 이제 저 포켓몬 다 포켓몬고 다 때려치우고 이제 게임 영상 올릴래요. 네, 속았지? 계속 할 건데.
Invisibility!
뭐,
I dive, people stay alive.
걸립니다. 가자! 아, 지금
Time to make a splash.
일단 제가 좀만 더 하고, 제가 이거 한 두 판, 이거 마지막 판, 막판으로 보고, 마지막 막판에서 이기면 제가 공약을 하나 걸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쇼다운이야.
Stupid suit. And remember to stay hydrated.
아니, 나 지금 위험한데, 근데? 2등 좋긴 한데, 마지막으로 그거 보상 한번 받고, 제가 할 말 있으니까 한번 아, 3이구나.
I dive, people stay alive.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할 말이 뭐냐면은, 일단 이렇게 하고 안경 좀 끼고 제가 제대로 이번에 정중하고 진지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여러분, 제가 또 구독자가 50명인 만큼 제가 동영상을 많이 못 올렸잖아요. 동영상을 많이 못 올린 거 정말 죄송하고요. 50명 기념으로 제가 계속, 그리고 제 유튜브가 1주년이 됐다는 건 벌써 아시나요? 벌써 1주년입니다. 근데 영상이 조금만 제가 올렸다는 그런 사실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이번 달까지만 하고 더 열심히 하려고요. 이번에 제가 유튜브 영상을 작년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 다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안녕. 지금까지가 아니지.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